자, 십 번 문제입니다. 주머니 속에 이부터 팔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구슬 일곱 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구슬 일곱 개가 있다. 일부터 예, 그렇게 되어 있다 라고 되어 있어. 이부터 팔까지 일곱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자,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구슬을 동시에 꺼낼 때라고 해놨습니다. 일곱 개에서 두 개를 꺼낸다라는 이야기죠. 칠 곱하기 육을 이로 나누니까 스물한 가지의 방법이다. 이때 꺼낸 구슬에 적힌 두 숫자가 서로 소일 확률은, 그래서 두 자연수가 서로 대, 서로 소가 되는 것만 찾으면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일일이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소 되는 건 이 콤마 삼, 이 콤마 사는 안 되죠. 이 콤마 오, 이 콤마 육도 안 되고 이 콤마 칠, 이 콤마 팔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콤마 사, 삼 콤마 오, 삼 콤마 육 안 되죠. 삼 콤마 칠, 삼 콤마 팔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사 콤마 오 되고 사 콤마 육 안 되고 사 콤마 칠 이래 될 것이고 오 콤마 육 되죠. 오 콤마 칠 되고 오 콤마 팔이 됩니다. 육 콤마 칠, 육 콤마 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칠 콤마 팔이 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총 몇 개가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개가 되니까, 열네 개 되니까 이십일 분의 십사가 되겠죠. 칠로 나눈다면 삼분의 이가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죠.